안녕하세요. 우리나라 최초의 개인 차량 공유 서비스 타운카를 운영하고 있는 공동대표 최윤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타운카 서비스를 함께 운영하고 있는 공동대표 정종규입니다.
저희는 지난 2021년 한국타이어의 사내벤처로 시작된 회사고요. 개인의 차량을 이웃끼리 공유한다는 모델로 현재 경기도에서 활발하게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타운카에 대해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내용들을 중심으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당연한 것 같습니다. 제도적으로도 생소하고 이런 개인 간 차량 공유라는 서비스 자체가 굉장히 신생 서비스이기도 하니까요. 그렇지만 저희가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저희 서비스는 정부, 특히 이제 국토교통부의 승인을 받은 합법적인 서비스라는 점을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정확히는 규제 샌드박스라는 정부 제도인데요. 이 제도는 현재 불법으로 정의되어 있는 그런 사업 모델에 대해서 특례를 부여함으로써 저희가 합법적인 실증을 할 수 있게 기회를 주고, 국민의 안전에 위해가 가하지 않는다면 법제화까지도 가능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제도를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는 겁니다.
심지어 저희는 관련 부처나 외부 기관들로부터 여러 차례 우수 사례로 인정을 받기도 했고요. 한국타이어뿐만 아니라 국내 정상급 벤처캐피탈 회사들로부터 투자를 받는 등 여러 채널과 다양한 방식을 통해서 저희 서비스의 우수성을 검증받아 왔습니다.
결론적으로는 절대 불법이 아니고요. 완벽하게 합법적인 서비스다 보니까 안심하고 타운카를 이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가장 중요한 질문인 것 같아요. 실제로 돈을 벌지 않으면 타운카는 의미가 없기 때문에 제가 결론적으로 대답을 해드리면 돈을 벌 수 있습니다.
다만 조건이 좀 있어요. 차량을 등록하는 지역, 차량을 이용하시는 분의 이용 패턴, 차량의 종류 같은 다양한 요소들이 수익의 규모를 결정짓는 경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가 다양한 데이터들을 보았을 때는 평균적으로 월에 차량 한 대를 활용해서 약 50만 원 정도의 수익을 창출하고 계신 것으로 보여지고요. 한 대의 차량으로 가장 많은 수익을 달성하신 분 같은 경우에는 최대 200만 원까지도 월 수익을 달성하신 분도 계셨습니다.
특히 타운카 모델이 평소에 타지 않는 내 차를 가지고 어떻게 보면 가만히 앉아서 돈을 버는 그런 모델이다 보니까 굉장히 스마트한 재테크 방법이라고 저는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타운카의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저희는 개인 소유의 차량을 공유함으로써 더 이동의 삶을 더 좋게 만드는 목적과 취지에 맞게 개인 한 명당 두 대까지 차량을 등록할 수 있도록 하고 있고요. 즉 렌트카처럼 대량으로 사업을 하는 그런 모델은 아니라는 점을 미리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또 굉장히 많이 받는 질문인데요. 내가 직장인인데 가능한지, 또 내가 공무원인데 가능한지, 결론적으로는 가능하다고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다만 이제 경기도민이어야 되고, 그리고 100% 내 명의로 된 소유 차량이면 가능하십니다. 게다가 저희 모델은 개인의 시간이나 노동력을 할애해서 수익을 창출하는 부업 모델은 아니거든요. 내가 가지고 있는 자산의 유효 시간을 활용해서 자산이 직접 스스로 일을 할 수 있도록 하고 수익을 창출하는 모델이기 때문에 겸업이나 겸직의 이슈에서 자유로울 수 있다는 점을 좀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근데 사실 요즘에 뭐 주식이나 가상화폐 투자들 많이 하시는데 타운카는 마이너스가 없는 그런 투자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들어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내 소유의 차가 있는데 너무 남는 시간이 많다, 그리고 또는 내가 돈을 벌고 싶다, 그런 분들은 주저 말고 일단 타운카 앱을 설치하시고요. 그런 다음에 회원가입을 하시고 타운카 앱에 있는 차주 신청하기 탭을 눌러주면은 바로 차주 신청이 시작되게 됩니다.
네, 그러면 저희 매니저가 연락을 드리게 될 거고요. 이후엔 전자계약서가 자동으로 발송이 되고요. 전자계약을 하시고 나면 자동으로 저희가 필요한 서류들을 요청을 해드리게 될 겁니다. 그런 서류를 제출해 주시면 저희는 공유 차량으로 등록하기 위한 모든 행정 절차를 대행을 해드리고요. 이후에 용도에 맞는 번호판 교체 그리고 보험 가입까지 마무리를 하시면 차량 공유를 하실 수 있는 모든 준비가 마무리되는 것입니다. 그 과정에서 더 원활하게 그리고 더 쉽게 하실 수 있도록 저희 매니저가 바로 연락도 드리고 궁금하신 사항들도 해결해 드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한번 참여해 보시기를 다시 한번 <laughs> 말씀드립니다.
어떤 차량이 좋은지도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인데요. 요거는 정 대표님이랑 저랑 생각이 좀 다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제 생각 먼저 말씀드리면은 좀 특색 있는 차량, 매력 있는 차량들을 추천드립니다. 예를 들어서 트렌디한 전기차, 테슬라 같은 차량을 등록해 주시면은 굉장히 많은 분들이 테슬라를 타보고 싶어 하시기 때문에 인기가 많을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소위 뚜껑이 열리는 컨버터블 차량들, 이런 차량들은 이제 아빠가 아이를 태워주거나 내가 사랑하는 사람과 좀 경험을 하고 싶어서 빌리시는 경우 많다 보니까 이런 특색 있는 차량들, 좀 이런 목적이 있는 차량들은 굉장히 인기가 많다라고 저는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맞는 말씀이신 것 같고요. 근데 저 개인적으로는 좀 더 실용적인 차량들을 선호하고, 그리고 실제로도 실용적인 SUV 같은 차량들이 카니발이라든지 소렌토, 산타페 같은 차량들이 주말 수요도 많고 그리고 좀 꾸준한 대여가 이루어지는 경향을 보이는 걸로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사실 이유가 명확하면 되는 것 같아요. 그게 트렌디해서 트렌디한 차량을 이용하고 싶은 분들도 계실 수 있고, 그리고 정말 실용적인 목적으로, 그리고 내가 이용하던 차와 비슷한 인터페이스를 가지고 있는 차량으로 좀 편하게 운전하고 싶은 목적이 될 수도 있고, 다양한 목적에 맞는 차량들을 선호하시기 때문에 그런 목적을 명확히 생각해 보시고 차주를 참여해 주시면 잘 운영하실 수 있으리라 저희는 믿고 있습니다.
사실 차주님들 입장에서 사고에 대한 불안감은 너무 당연한 것 같아요. 너무도 위험한 일이고 내 재산에 피해가 생길 수 있는 일이다 보니까 민감하실 것 같은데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완벽하게 해결을 해놨습니다. 현재 저희가 제공해드리는 타운카 전용 보험으로 차주님 그리고 차량을 빌리는 유저분 모두를 완벽하게 보호해드리고 있습니다.
P2P 차량 공유에서 꼭 선결해야 되는 부분이 사실 안전성이라는 부분입니다. 이 안전성을 강화하기 위해서 저희는 실증 특례를 받을 때부터 보험사와 협업을 통해서 타운카 전용 보험을 만들었고요.
타운카 보험의 가장 큰 강점은 사고가 나더라도 차주님에게 보험료 할증이 발생하지 않는다는 건데요. 그게 가능한 이유는 타운카 차량에는 보험이 두 겹으로 이중으로 구현되는 구조다 보니까 만약에 사고가 발생하더라도 차주님 보험이 아니라 유저분의 보험으로 처리가 되어서 차주님께 할증이 발생하지 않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용하시는 분이 보다 더 안전하게 차량을 이용하실 수 있도록 유도하는 장치가 되어지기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차주분들이 더 안심하고 차를 빌려줄 수 있는 중요한 장치이자 저희의 강점이 되기도 합니다. 너무 당연한 거죠?
맞습니다.
단순한 사고 같은 경우는 일반 자가용처럼 보험사를 통해서 처리도 가능하지만 저희의 도움이 필요하거나 할 때는 바로 타운카로 사고 접수를 해주시면 저희 직원들이 필요에 따라서 현장 출동을 즉각적으로 해드리고, 그리고 고객 간에 차주와 유저 간에 분쟁이 발생하지 않도록 중간에서 중재하는 역할까지도 저희가 다양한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 안전성 측면에 있어서는 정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생각해보면은 제가 타운카 사업 모델을 만들게 된 결정적인 계기가 있던 것 같아요. 예전에 저희 집 주차장에 내려가 봤는데 매번 내려갈 때마다 느꼈던 것은 대부분의 차주님들이 차를 놓고 대중교통을 이용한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는데 이게 너무 아깝더라고요. 반대로 저도 이제 결혼을 하고 아이를 가지면서 차량 한 대로 좀 부족하다는 느낌을 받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세컨카를 사야 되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 너무 부담스러웠어요. 그때 떠오른 게 이렇게 남아있는 이웃들의 유휴 차량들을 내가 필요할 때마다 안전하게 빌려 타면 되지 않을까? 그렇게 되면 차주도 좋고 저도 좋고 환경적으로도 뭔가 좋은 가치가 발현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타운카를 떠올리게 됐던 것 같아요.
저희가 처음에 남는 자동차들, 주차장에 방치되어 있는 유휴 자동차들을 보면서 이 타운카 모델을 시작하게 된 거는 맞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단순히 이제 자동차를 대여해주는 모델을 만들자, 그리고 대여해주는 플랫폼을 만들자라는 목적으로 이 타운카 서비스를 발전시켜 온 건 아니고요. 저희가 기본적으로 추구하는 저희의 생각이나 방향에서 제일 핵심적으로 강조하고 얘기하고 그리고 그렇게 되기를 바라는 게 바로 사람과 사람을 연결 지을 수 있는 그런 타운카가 되자라는 것이었습니다. 이웃과 이웃이 만날 수 있는 그런 연결의 중요한 공간과 기회를 제공해주는 그런 모델과 그런 가치를 추구하면서 탄생했다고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타운카를 가지고 혁신적인 모빌리티 모델이라고 말들을 해주시는데 감사하지만은 저는 그렇게 독보적인 모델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바라는 거는 타운카를 통해서 그냥 내가 사는 동네가 좀 더 편안해지고 내가 차가 없이도 이동이 좀 더 수월해지고 또 나의 차량을 가지고 내가 만족할 만한 경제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런 선순환 구조를 만드는 게 꿈이기 때문에 저는 앞으로도 안전하게 이런 타운카를 좀 운영해 볼 생각입니다.
다만 이제 저희가 이 사업을 시작한 이후에, 그리고 그 전부터 조금 예상은 했지만 우리나라의 그 소유에 대한 욕구, 그리고 특히 자동차를 대하는 이 대한민국 국민분들의 기본적인 성향 같은 것들을 저희가 조금 간과했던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저희가 집중하고 있는 부분은 결국 그 소유라는 연결고리를 끊고 이 고객분들이, 차주분들이 내 차를 빌려줌으로써 더 소유보다 더 높은 가치를 느낄 수 있도록 해드리는 게 저희가 해야 될 일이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앞으로 저희가 좀 가야 될 방향은 소유욕이 아니라 공유욕. 그래서 내가 가진 자산을 통해서 나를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가진 자산을 어떻게 활용하냐를 통해서 나를 더 표현하는 그런 문화를 만들어내는 것이 저희가 추구해야 될 가치이고 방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타운카에 대해서 굉장히 다양한 이야기를 좀 드린 것 같은데 어떻게 많은 분들의 궁금증이 좀 해소가 되셨을까요?
완벽하게 해결은 안 되셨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제 앞으로 타운카를 아셨으니까 저희 타운카와 함께 하시면서 하나하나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내가 가지고 있는 자산이 나의 수익을 창출해 줄 수 있다는 그 가능성, 그리고 나의 참여가 궁극적으로는 우리 사회의 이동 문화를 개선하는 데 기여할 수 있다는 점, 이런 좋은 점들을 많이 참고하셔서 그리고 고려하셔서 저희 타운카에 연락 주시기를 기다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타운카의 최윤진 감사합니다.
정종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